머스크 전 세계에서 지금 부자 순위 몇 위입니까? 1위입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부자인 사람이, 그 사람이 보고 있는 주가 30% 하락과 우리한테 <laughs> 영향을 주는 주가 30% 하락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부분의 목표가 결국은 지금 현재 전반적인 AI를 바탕으로 한 자신의 비즈니스 여러 가지를 계속 발전시키고, 그리고 그 발전을 통해서 나중에는 화성에 가는 게 목적이잖아요. 이게 지금 현재 내가 이 부분의 문제를 풀어야 돼. 그래야 내가 결국은 가고자 하는 목표에 다가가는 데 중요해라고 한다면 1년 동안 주가 30%, 50% 빠지는 게 이 사람은 신경 쓸까요? 그걸 치우는 거에 신경 쓸까요? 치우는 거에 신경 쓰죠. 이러한 방식의 사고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머스크는 그렇게 행동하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오종태의 투자병법입니다. 오늘은 우리 교육생 PD님께서 매우 어려운 종목을 가지고 오셨답니다. 테슬라입니다. 네, 테슬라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충성. 어렵다. 아, 네. 뭘 물어볼 거예요?
네, 오늘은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일론 머스크가 지금 행동하고 있는 모든 행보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트럼프에게 도움이 되고 미국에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 어떤 회사들, 지금 갖고 있는 테슬라라든지 스페이스X라든지 뭐 여러 가지 회사들에게 대해서는 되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네.
이와 관련해서 궁금증이 생겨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테슬라가 지금 연속 하락세를 계속 보이고 있는데 이런 낙폭이 매우 큰 상황, 이런 부진들이 왜 생기는 걸까요? 특히 최근에 PCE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도 예상에 부합하지가 않자 미증시가 일제히 랠리하고 테슬라도 간만에 4% 가까이 급등하긴 했지만 이런 부진세가 왜 계속 이어지는 걸까요?
지금 질문하신 것들은 매우 총체적으로 질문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너무 많은 것들이 동시에 영향을 줄 때는 일단은 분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분해를 했다가 다시 그것을 분해한 거를 다시 조립했을 때 움직이게 할 수 있어. 이게 뭔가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을 때, 우리가 로봇이 됐든 장난감이 됐든 하는 행동이잖아요. 제대로 이해 못했으면 분리했다가 다시 끼면 안 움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그러한 중요 부분들을 나눠야 되는데, 지금 많은 변수들을 얘기하셨던 것들이 그만큼 테슬라가 제가 처음에 어렵다고 얘기를 한 것처럼 어려워요. 그래서 매크로에 대한 부분들도 얘기하셨는데 매크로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만 빠진 게 아니라 주가가 전반적인 기술주와 시장 전체가 다 빠지는 와중에 테슬라도 같이 빠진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머스크의 행동이 회사를 한 게 아니라 뭔가 사회적인 이슈, 국가적인 이슈 이런 부분들에 너무 치중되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부분의 이슈가 분명히 있죠. 그러면 저건 주주들이 원하는 게 아닌데, 소비자가 원하는 게 아닌데, 쟤는 저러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만큼 주가를 부정적으로 반영한 부분들이 많은데, 그럼 왜 그럴까를 질문을 하셨잖아요. 머스크 전 세계에서 지금 부자 순위 몇 위입니까? 1위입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부자인 사람이 그 사람이 보고 있는 주가 30% 하락과 우리한테 영향을 주는 주가 30% 하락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부분의 목표가 결국은 지금 현재 전반적인 AI를 바탕으로 한 자신의 비즈니스 여러 가지를 계속 발전시키고, 그리고 그 발전을 통해서 나중에는 화성에 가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 과정에서 필요한 많은 것들 중에서 무언가 핵심적으로 이게 지금 현재 내가 이 부분의 문제를 풀어야 돼. 그래야 내가 결국은 가고자 하는 목표에 다가가는 데 중요하다고 한다면 1년 동안 주가 30%, 50% 빠지는 게 이 사람은 신경 쓸까요? 그걸 치우는 거에 신경 쓸까요? 치우는 거에 신경 쓰죠. 이러한 방식의 사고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머스크는 그렇게 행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elon 머스크가 행동하는 것은 규제와 자기의 비즈니스 영역의 방향성에 대한 그러한 상황들을 정말 핵심적인 부분들, 그런 것들을 자기한테 맞게 조율하는데 사회적인 부분의 활동도 필요하다라는 부분의 행동이라서 그게 단기적인 판단에 의한 게 아닐 거라는 거죠. 정말 테슬라민 분들은 또 아마 그 고민도 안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죽을 때까지 같이 가시는 분들이니까. 테슬람이 아닌 테슬라가 좋아 보여서 주식을 샀던 분들이 지금 현재 힘들 거예요. 그럼 그 정도의 관점에서 이게 해결될 수 있는 걸 봐야지, 나의 관심은 이 정도의 테슬라의 이 정도의 범위인데 이 정도가 문제가 된대 라고 하면서 이 문제가 풀려요 안 풀려요 가지고 고민하는 것도 투자 면에서는 이게 매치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현재 테슬라의 30%의 하락에 머스크가 지금 현재 상황을 보니까 장기 목표에 의해서 안 움직일 것 같다라고 하면 다 팔거나 줄여야죠. 왜냐면 지금 바뀔 것 같으세요? 테슬라는 지금 머스크는 향후 2년 동안의 임기를 가지고 지금 현재 도지 활동을 하는 것이고, 그 도지 활동을 하는 구간인 2년은 머스크에게는 매우 짧은 시간이죠. 2년이라는 것은. 그렇잖아요. 그 2년 동안의 그 짧은 시간 동안에는 그 사람은 주가보다 자기한테 필요한 규제를 만들어 놓는 적정한 그것이 가장 핵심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트럼프가 가장 핵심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트럼프도 그 부분의 상황의 진행을 예상할 수는 없다라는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머스크라고 해서 자기가 도지 활동하고 FSD하고 달나라가 아니죠. 화성 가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그 사이에 있는 상황들을 다 컨트롤할 수가 있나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진행되는 것을 계속 다루면서, 문제들을 다루면서 가야 될 텐데, 자기가 벌려놓은 부분이 많은 만큼 그 많은 부분에서 벌려놓은 부분에 영향을 받는 사람이 많은데, 아주 단적으로 국가 공무원들 영향 받잖아요. 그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것 같습니까? 언론이 얼마나 소송의 나라인데 미국이 가만히 있겠어요? 앞으로 수많은 소송들이 머스크한테 제기될 거라고요. 등등 여러 가지들을 겪어가는 과정을 진행할 때 그런 부분 중에서는 내 이럴 줄 알았어 라는 부분도 있겠지만 아예 생각도 못했던 부분들도 많이 생기겠죠. 이런 걸 두려워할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런 걸 두려워할 사람이면 조심조심하면서 하거나 저기까지는 안 하거나 이런 행동을 하는데, 머스크가 그렇게 했으면 지금의 머스크가 안 됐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충돌을 하면서 진행되는 방식이 계속될 그러한 캐릭터죠.
여기에 궁금한 게 저번 시간에 이제 유럽의 파시즘 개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머스크가 하는 행동들이 이런 행동들을 이용해서 이제 오히려 사익을 취하는 것이다.
네.
이 사익이 오히려 사회에는 마이너스가 되니 테슬라를 안 사겠다, 더 늘리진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것처럼 어떤 극우 정당을 지지하는 데 대한 역풍으로 테슬라 전기자동차 판매가 급감했다는 분석, 이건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그 파시즘과 지금 현재 머스크의 행동에서는 뭐 제가 봐도 비슷해 보이는 부분과 아닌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파시즘과 지금 현재 그 빅텍의 수장들이 하고 있는 행동의 공통점은 그게 자신들이 유도했든 유도하지 않았든 소수만이 혜택을 받는 가능성이 높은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빅텍에서 발생된 부분, AI와 관련된 산업에 교육생 PD님이 동참하실 수 있어요? 오투가 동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거에 대한 주식을 사서 거기가 발전하는 부분의 일정 부분을 같이 연결할 수는 있지만 제가 갑자기 AI 기술자가 될 수 없어요. 머스크처럼. 그렇기 때문에 소수일 수밖에 없는 상태예요. 기술 변화가 큰 구간에서는 그 새로운 기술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소수일 수밖에 없어요. 파시즘은 그러한 새로운 부분이 많이 나타나는 개념은 아닙니다. 정치적인 부분, 사회 환경이 급변해서 힘든 사람이 매우 많아졌을 때 작동이 잘 된다라는 부분이지, 뭔가 막 갑자기 뭐가 새롭게 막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건 아닌데, 파시즘의 방식도 매우 극소수의 사람들, 인종을 청소했잖아요. 그러면 전부 다 사람들을 줄이는 거잖아요. 독일계만 잘 되겠다. 독일계 안에 대중들은 잘 되게 솔직히 마음속으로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 안에서의 소수 지배계층만 잘 되겠다라고 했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움직였을 거잖아요. 이런 행동들의 극단에는 이 행동의 영향과 강도는 되게 큰데 그것을 통해서 얻는 사람의 숫자가 소수라는 부분에서 동일합니다. 전에 그러한 상황을 겪어봤던 유럽의 입장에서는 미국보다 훨씬 더 불편한 부분들을 느끼고 있겠죠.
그러면 이런 저가 모델이 또 나오고 있고, 테슬라 입장에서는 중국 전기차를 대응하기 위해서 로보택시 서비스도 운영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생산도 준비 중인데 왜 하락으로 가는 걸까요?
네. 네.
단순히 정말 일론 머스크가 하는 그런 행보들 때문일까요?
그거는 아니겠죠. 그것은 대체가 가능한 부분이 없을 때는 사람들이 싫어도 싫어도 무언가를 할 때 그걸 쓸 수밖에 없어요. 뭐 우리가 지금 현재는 우리 KTX가 있지만 KTX가 있기 전에는 자동차로 가든지 공항이 없는 지역은 자동차로 가는 수밖에 방법이 없었잖아요. 근데 KTX가 생기고 나면 이제는 선택을 할 수 있어지는 거죠. 그것처럼 기존에 지금 전기차와 자율주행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나가는 선두의 느낌이 테슬라와 테슬라가 아닌 업체들은 우리 현대기아차도 있잖아요. 너무 차이가 나서 거의 독점과 비슷한 상태라고 느꼈던 거죠. 근데 지금은 그 부분이 중국 업체들이 많이 따라와 버리니까 이제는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 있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된 겁니다. 그 점이 유럽 애들도 훨씬 편하게, 뭐 중국 애들 더 싸게 팔 거 뻔한데 그런 부분들을 사서 쓸 수 있는 부분, 그게 또 미국하고 정치적인 부분들도 불편해지는 게 더 많아? 그러면 자기네들이 중국 편을 드는 게 유럽 입장에서는 서로 간의 힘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방편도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로 옵션화 될 수 있는 것들이 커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전보다 제품적인 입장에서의 대체성이 생겼다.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 테슬라가 마이너스 시키는 게 정치적으로 자신들한테 얻을 수 있는 게 생겼다. 이런 부분들이 많이 생겨났기 때문이겠죠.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이제 국내 관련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다양한 산업 분야, 성장 잠재력, 전기차 분야에 독보적인 경쟁력이 있다는 이유로 테슬라 관련 ETF 국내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최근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락으로 인해서 많이 충격이 클 것 같은데요. 테슬라 주가 같은 경우 12월 17일을 고점으로 이후 26일까지 총 41%가 급락했다고 됩니다. 그 배경은 혹시 어떻게 분석하고 계실까요?
근데 그게 41%면 좋은데 그게 레버리지들을 많이 하셨다면서요. 그래서 2배, 3배, 3배 레버리지 상품들이 미국은 2배까지 있고 유럽의 런던 거래소에는 3배 상품까지 있는 상황이라 그걸 3배 상태에 들어가신 분들은 사실 지금 매우 심각하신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상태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두 가지가 제가 설명드리는 시장이 옵션화되어 있다는 부분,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이게 올라가는 것만 아니라 빠질 때도 이렇게 빠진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종목들이 다 전부 다 옵션적인 성격이 생겼는데 그 중에서 더 쏠린 애가 있고 덜 쏠린 애가 있어요. 그 더 쏠리는 애들은 쉬워요. 유튜브에 많이 검색해서 뜨는 영상이 많은 게 쏠린 거예요. 예. 사실 제가 성향이 그쪽이 아니라서 우리 피디님들이 이 쏠린 친구들 주제를 가지고 올 때마다 사실 오투는 좀 불편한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 불편함 속에서 설명드려서 도움이 될 게 있는 걸 말씀을 드리지만, 너무 30년 동안 금융에 있으면 수도 없이 봐온 것이기 때문에 솔직히 하나도 새롭지 않습니다. 그냥 쏠렸던 부분, 사람들의 투자가 이게 몇십억, 몇백억 하는 사람들이 테슬라를 지금 현재 그렇게 자기 포지션에 30%, 50% 샀겠습니까? 아니라고요. 100만 원, 200만 원, 1000만 원 하시는 분들이 막 그렇게 사면서 그 레버리지를 쓴 게 숫자가 굉장히 많아서 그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다수가 모두 동참했을 때 우리가 그걸 업계 전문 용어로 모두 다 버스 태웠다고 합니다. 버스 다 태웠으니까 이제 탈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출발을 하는데 그 출발이 항상 좋은 대로 잘 안 가요. 그래서 그런 현상이 지금 또 추가적으로 나타난 거라 사실 이게 굉장히 익숙한 현상입니다. 자주 일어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 도움이 될 구간이 있고요. 많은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을 한다라는 게 매우 위험한 구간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는 그 위험한 구간을 지나고 있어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생각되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저도 테슬라를 여전히 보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FSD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에서 좋은 소식이 나타나는 포지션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나타나면 다시 주가는 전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잘 확인하고 투자에 잘 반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오늘이었죠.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는 ACE 테슬라밸류체인액티브 비중을 축소하셨는데 지난 26일에 내러티브로만 플레이한다 라는 부담감을 반영했다고 하셨습니다.
네. 네네. 네.
어떤 경험이나 추측이 있으셨던 걸까요?
경험보다는 확인이죠. 지금 그 판매량이 그 중국에서도 10%대 감소했었고, 유럽에서 45% 감소했었고, 미국과 캐나다에서도 기존에 가격을 올리면서 판매량에 신경 쓰지 않는 모습과 그에 따른 판매량 하락이 나타났어요. 그럼 모든 지역, 전 세계에서 모든 지역에서 판매가 줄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게 바로 numbers고, 내러티브는 말씀드렸던 자율주행과 FSD라는 부분이 잘 될 수 있고 그 부분에 가장 앞서 나가는 그러한 경쟁력을 갖고 있어 라는 부분이 내러티브인데 아직 숫자로 증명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두 부분 중에서 숫자가 약해졌다라는 표현을 한 거죠.
반대로 코스피 종목을 늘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종목이 늘어났고 배경이 어떻게 되실까요?
포트폴리오에는 전체 비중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한국이 제일 높고 중국이 두 번째, 최근에 미국이 중국보다도 낮게 낮춰놨어요. 그래서 한국을 선택한 그 기준에 있어서는 하나는 중국 경제가 개선되는 부분에 한국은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도움을 받으면 좋아질 부분, 대표적인 예를 들면 한한령이 풀리면 한국은 좋겠죠. 그리고 우리는 미국과 중국의 영향을 동시에 받는 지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관련된 현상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조선주죠. 그래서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선호되는 정책에 좋은 영향을 받을 것이라서 갖고 있는 그런 양쪽에 대한 부분이 있고, 그 외의 부분에서는 전반적으로 IT 비중을 최근에는 좀 올렸어요. 왜 그러냐면 중국에서의 수요가 괜찮아지면 전 legacy IT 관련된 부분에서의 재고나 여러 생산 부분의 개선점이 발생할 수 있어서, 그러면 아직은 중국이 많이 생산 부분에서 경쟁력이 올라온 건 사실이지만 양적인 부분에 증가하는 부분이 발생하면 그러한 재고 문제들이 풀리면서 글로벌 관련된 가격이 상승하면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최근에는 국내 IT 비중을 좀 올린 게 가장 특징적인 움직임입니다. 네, 이번 테슬라의 큰 변동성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을 하셨겠지만 극단적인 포지션을 가져간다는 것은 투자에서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투 같은 경우에는 한 종목당 가장 max로 가져갈 때 10%를 가져갑니다. 그러한 식으로 그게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 나는 15%, 나는 30% 이런 식으로 각자 다르게 정하셔도 돼요. 하지만 그 기준이 없는 것과 있는 것은 매우 다릅니다. 그 점을 잘 고려해서 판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전략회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